안녕하세요. NAIN campingcar 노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 마스터 15인승 차량인데 이 차량과 이 차량 두 대 다 모두 15인승 차량이에요. 지금 색깔만 이 차량은 실버고 이 차량은 블랙인데 내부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안에 들어가는 옵션 같은 경우는 차주님께서 선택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만 약간 차이가 있고요. 외부 같은 경우도 지금 설치된 건가 안 된 것들이 있는데 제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마스터 블랙 같은 경우는 어닝이 없어요. 그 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닝이 있죠. 실버 같은 경우는 3.7m roof형 어닝을 저희가 장착을 했고, 블랙 같은 경우는 차주님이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닝을 설치를 안 했어요. 대신에 옆에 보시면 카메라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저 카메라 같은 경우가 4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예요. 지금 검정색 차량 같은 경우는 4채널 블랙박스를 설치를 했고, 실버 같은 경우는 2채널 블랙박스만 했기 때문에 좌우에는 없고 후방 쪽에 뒤쪽에만 카메라가 있어요. 대신에 실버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자전거 캐리어 설치가 되어 있고, 블랙 같은 경우는 자전거 캐리어는 선택하지 않았어요. 이게 차주님께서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설치되는 게 약간 틀린데, 그리고 또 다른 틀린 점 같은 경우는 지금 어닝 폴대 아래쪽으로 저희가 외부 물 주입구 전기 인입선 넣어드리잖아요. 전기 인입선 물 주입구 같은 경우는 실버 차량은 외부에, 근데 지금 블랙 차량 옆에 보시면 안 보이죠? 블랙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안쪽에 넣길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안쪽으로 넣었어요. 블랙 차량 트렁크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즘에 이 트렁크 딱 열었을 때 가드가 많이 보이는데 요즘 이 가드 작업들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딱 봤을 때 깔끔해 보이고, 이걸 딱 열어놓으면은 걸터 앉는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고 뭐 이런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가드 부분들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고요. 물주입구 같은 경우에 저기, 그리고 전기 인입선 여기, 이건 차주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안으로 넣어드렸는데 외부에 있는 게 나는 싫다, 나도 안에 넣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안쪽으로 시공해드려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불 켤 수 있는 전등이랑 밑에 220V, 12V 시가재 넣을 수 있는 콘센트 작업도 해놨고요. 트렁크 공간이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 넉넉하기 때문에 긴 짐들, 뭐 골프 가방 같은 것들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세요. 그리고 이 차는 등받이 기능은 없어요. 이 차 같은 경우도 등받이 기능을 원하시면 낼 수가 있는데 이 차는 등받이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냥 평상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어닝 같은 경우는 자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수동으로 돌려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자분들도 쉽게 돌릴 수 있어요. 솔라는 양쪽 차량 다 300W짜리 판형 솔라 제가 시공을 했어요. 실버 차량 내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 2열 의자 앞쪽에도 에어매트를 깔아서 취침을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얘는 원래 이 테이블 같은 경우도 1단, 2단이 돼요. 지금 위에도 고정할 수 있는 데가 있고 중간 아래쪽에도 고정할 수 있는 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1단, 2단 다 가능하고 1단으로 내렸을 경우에는 쿠션 깔고 그 위에 에어매트를 깔면은 이게 1인이 또 취침할 수가 있고 뭐 2인까지도 취침은 가능한데 혼자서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는 나오실 거예요. 옆에 있는 차량 1단으로 해놓은 게 있는데 이 차량도 똑같이 1단, 2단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똑같이 1단, 2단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외부 샤워기는 동일하게 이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여기 접이식 선반도 양쪽에 다 해놨는데 블랙 차량 먼저 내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마스터 블랙 차량 안에 앉았는데요. 후진기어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기어를 넣으면 여기서 이렇게 아까 2채널, 이 차량은 4채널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후진 후방 할 때 나오고 기어 다시 뺀 다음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에 여기 내비게이션 겸 뭐 후방 카메라도 같이 볼 수 있는 모니터인데, 저희가 밴 같은 경우는 여기 룸미러식 후방 카메라 이런 걸 달아드리는데 이 차는 여기 있기 때문에 별도로 추가 장착은 안 했고, 그 의자 같은 경우도 엉덩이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 여기 버튼 여기 작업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무조건 스틱 차량이기 때문에 오토는 나오지 않고 세미 오토 이런 작업은 해놓지는 않은 상태예요. 운전석, 조수석, 회전 시트 적용했기 때문에 회전할 수가 있고요. 2열 의자에 이렇게 테이블을 아래로 내려놓으면은 그 자녀분들 있는 분들은 여기 제 다리 이렇게 지금 떠 있잖아요. 이렇게 장기간 운전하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아이들이 다리 어리다면은 이게 다리 올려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갈 수 있을 만큼 의자가 굉장히 뒤로 많이 제껴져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도 이렇게 조절해서 쓸 수가 있고요. 등받이도 당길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당겨졌는데 각자 따로 당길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르고 뒤로다가 누르면 올라오고 이렇게 등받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지금 제가 테이블 한번 올려볼게요. 테이블 올리는 거 간단해요. 여기 버튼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 지금 얘는 1단이라 다리가 접혀 있는 상태예요. 다리를 펴주고 다시 들어서 여기다 걸어서 버튼이 나올 때까지 꾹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밑으로 이렇게. 그래야 테이블이 빠지지 않으니까 안전하고요. 지금 여기 앉을 때 이렇게 테이블이 조금 얄쌍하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길게 해놓으니까 어차피 앉았을 때는 걸리지 않잖아요. 아이들 여기서 뭐 놀 때, 이동할 때 놀 때도 괜찮은 것 같고, 뭐 식사 같은 것도 하셔도 여기 괜찮을 만큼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 창문 보시면은 이 차량도 창문을 하나도 타공 같은 걸 해서 변경하거나 그러지 않고 차량 자체 창문이잖아요. 창문 이렇게 열면 바람 양쪽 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플리티드 커튼 차량 창문마다 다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콘센트 작업도 해놨고 불도 해놨기 때문에 뭐 취침할 때 여기서 독서나 뭐 애들 숙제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컴퓨터, 노트북 이런 것도 여기서 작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여행 가셨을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으시고, 그 위쪽 보시면 이거는 카 오디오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노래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스카이라이프 세탑이에요. 그래서 그 바로 옆쪽에 사운드바 달아놨고, 운전석, 조수석 머리 위쪽으로 27인치 TV 달아놨어요. 그리고 이쪽에 서랍장이 있는데 노래방이 유선은 불편하니까 무선으로 해놨고요. 책도 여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자리가 넉넉한데 칸이 두 쪽으로 나눈 게 아니라 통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좀 더 길다란 짐도 이런 거 수납할 수 있고, 꺼낼 때는 한쪽씩 열어서 꺼낼 수 있게 작업을 해놨어요. 2열 의자 앞에 저희가 여기 보시면 수납장을 만들어 놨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 신발을 넣으셔도 되고, 그런 일 있잖아요. 해외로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도난이 되게 중요한데 금고를 만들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는데, 이 공간을 금고처럼 쓰시고 요 위에다가 카페트 같은 거 하나 딱 깔아 놓으면 이 차량에 여기 금고가 있다고는 차주 아니면 누가 생각을 하겠어요. 그렇게도 귀중품 같은 것들 넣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저쪽 같은 경우도 어우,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양쪽 다 똑같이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바닥 난방, 침상 난방 다 되는 차량이라 바닥 난방은 여기 지금 바닥에 난방 작업이 되어 있고, 침상 같은 경우는 온수 매트만 얹으면 침상 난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수납장도 있고, 그래서 이 공간은 난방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 겨울에 발이 시리시다 그러면 여기다 카페트 같은 거 하나 깔아서 사용하시면 되실 거예요. 컨트롤 패널은 여기 주방 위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옆에는 전자레인지, 그 아래는 조리할 수 있는 인덕션. 인덕션 앞에도 저희가 서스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뭐 조리할 때 이게 튀어도 그렇게 큰 문제 없게 쉽게 닦으실 수 있으실 거고, 그 옆으로는 수전도 넣어드렸기 때문에 따뜻한 물, 차가운 물 다 사용 가능한데 지금 물이 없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혹시라도 조리할 때 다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좁으니까 이렇게 선반, 그러면 이 선반에서 도마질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만든 음식을 바로 테이블로 옮기면 식사도 바로 가능하실 거예요. 그 수전 아래쪽으로 수납장을 만들었는데 이 수납장 사이즈가 굉장히 길어요. 42cm 좀 안 되는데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을 만큼 수납 공간이 되실 거예요. 여기는 28.5 정도 될 거고요. 여기는 18cm가 좀 안 돼요. 넉넉하게 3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다 하실 수 있고, 그 옆에는 105리터 냉장고 넣었어요. 그래서 냉동실, 냉장실 구분되어 있고요. 화장실 문에도 거울 달아놨기 때문에 뭐 화장하신다던가 옷 매무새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안에 열면은 이 차는 좋아하시는 고정식 변기 설치했어요. 많은 분들 고정식 변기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충분히 설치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문 닫아놨었잖아요. 충분히 변기 설치할 수 있고, 변기가 있어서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 하나는 샤워할 때 좀 좁아요. 아무리 저희가 이게 확장을 하잖아요. 확장을 했다 치더라도 변기가 있으면 샤워 커튼이 요만큼 나오긴 했지만 그 다리라든가 이런 게 조금 약간 불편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앉아서 씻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서 머리도 감겨주시고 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뭐 차주님들 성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실 거예요. 여기도 확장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확장해서 커튼 치면 이 나무까지 넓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차량도 지금 베이스 사이즈가 저희가 여기 밑에는 그 플라스틱 이런 게 아니라 대리석이에요. 그래서 청소하시기 좀 쉬우실 거고, 사이즈 73cm 나와요. 그리고 이쪽은 아마 정사각형이니까 똑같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 조금 더 크네요. 74cm 정도 나와요. 거의 정사각형처럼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수전도 있고 거울도 있고요. 위에 환기가 할 수 있는 환기팬도 있어요. 지금 침상에 제가 있는데 이 차량이랑 요번에 마스터 15인승 작업한 차량은 지금 에어컨 똑같이 천장형 에어컨이긴 한데 저희가 이거는 12V용 에어컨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처음 적용을 해봤는데 이 12V용 에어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기를 조금 더 넉넉하게 쓰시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우선은 모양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서랍을 열었을 때는 좀 이렇게까지밖에 열리진 않지만 그래도 물건 넣거나 하실 때는 문제없이 다 넣으실 수는 있고요. 차량 매트리스는 벨루가 원단을 사용하는데 색상은 차주님께서 선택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일 크게 내부에서 이 색상으로 인해서 느낌이 다르다고 느끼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침상 사이즈는 174cm 정도 되고요. 여기는 167cm 정도 돼요. 174, 167. 자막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 되고, 이 사이즈 같은 경우도 뭐 차주님 원하시면 조금 더 넓게 가능하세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인산철이 400짜리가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는 100A 들어갔고 인버터는 4kW 들어갔고 주행 중 충전은 60A 들어갔어요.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사양은 이 차량이랑 저 차량 모두 동일한데 뭐 인산철 같은 경우는 540을 두 개 넣으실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차주님께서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는 상황이세요. 그리고 위에 솔라는 판형 솔라로 300W짜리가 차량 두 개 다 하나씩 들어갔어요. 차량용 방충망은 저희가 차량마다 다 이렇게 작업을 해놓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이렇게 쳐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지금 이 차량은 2열 의자에 에어매트를 얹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다른 점은 지금 이 테이블은 똑같이 1단으로 내리면 되고 이 공간에 이렇게 접이식 선반을 저희가 해놨어요. 그래서 운전석, 조수석, 회전 시트 적용됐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을 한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올리고 이 테이블 내리면은 에어매트를 깔 수 있는데 제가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테이블 들고 다리는 접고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높이가 다르잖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낮잖아요. 여기다 꺼는 쿠션을 만들어 놨는데 이런 쿠션을 이렇게 쿠션을 깐 다음에 운전석도 돌리고 조수석도 제대로 돌려놓은 다음에 에어매트 이렇게 깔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취침을 할 수가 있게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침상 쪽에서 3분, 이곳에서는 뭐 한 분 내지 뭐 2분까지도 취침은 가능하세요. 동일해요. 여기도 컨트롤 패널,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주방, 수전. 여기도 서스 마감으로 다 되어 있고요. 접이식 선반도 똑같이 작업이 되었어요. 지금 주방 수전 밑에 서랍장 있는데 제가 딱 봐도 좀 전에 봤던 거랑 서랍장 크기가 달라요. 얘가 더 짧은 것 같아요. 보면은 얘는 지금 33.23 될 것 같고, 길이는 한 27.5, 여기는 똑같은 것 같고요. 여기는 19cm 조금 넘어요. 저기가 지금 18cm가 좀 안 됐었잖아요. 지금 그렇게 사이즈가 이것도 지금 그래도 3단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다른 이유는 이 앞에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크기가 틀려요. 지금 이 차는 78cm가 약간 넘는 사이즈고 저 차는 74cm밖에 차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4cm 공간을 여기를 더 넓혔기 때문에 이 공간이 약간 줄었어요. 지금 냉장고도 똑같이 105리터, 위에 냉동실, 아래 냉장실 있는 냉장고 들어갔고요. 화장실, 욕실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여기도 환기핀 작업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정식 변기, 이 차량도 고정식 변기예요. 그리고 수전 똑같이 되어 있고 이것도 확장해서 쓰는 거는 동일하고요. 화장실 사이즈 갑자기 혹시라도 달라졌을까요? 73.5 안 되고요. 아까 저 74 정도 됐는데 거의 비슷해요. 이거는 아까는 이쪽이 1cm 길었던 게 얘는 이쪽으로 1cm 길어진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도 위에 도메틱 12V 천장형 에어컨 들어갔고요. 수납장 똑같이 다 들어갔고요. 플리티드 커튼도 다 동일하게 넣었어요. 그리고 침상 색깔 아까는 조금 파란 계열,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은 그레이 계열이죠. 사이즈는 176, 166cm 정도 되고요. 이 차량도 인산철 400짜리가 두 개 들어갔고, 주행 중 충전기는 60A, 인산철은 4kW, 근데 배터리 충전기는 100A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그 나머지 것들은 거의 다 동일해요. 그러니까 레이아웃은 거의 다 동일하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뭐 인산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전기 부분 아니면 뭐 4채널 블랙박스 around view 아니면 2채널 이런 거 옵션에 따라서 좀 가격이 틀려지실 거고, 지금 변기 같은 경우도 고정식을 넣느냐 이동식을 넣느냐 이거에 따라서 또 금액은 틀려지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전기장치 스위치는 양쪽 차량 다 동일하고요. 여기는 바닥 난방 온수 매트. 바닥 난방 온수 매트가 침상 난방이기 때문에 시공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통해서 조작할 수 있고, 이건 지금 배터리 남은 잔량 게이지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물, 난방 온도 조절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히터 전원 켰다 껐다, 이것도 바람 세기랑 시간 조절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게 콘센트 작업 해놨고요. 이거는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 뜨거운 열기가 빠질 수 있게 저희가 벤트 작업 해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차량도 똑같이 발밑에 수납장 작업 해놨고, 이 공간은 바닥 난방이 안 되고 바닥 난방은 여기서부터 따뜻해지기 시작하는 거고요. 위에 보시면 이 차량도 똑같이 pleated 커튼은 창문마다 다 저희가 달아놨고요. 카오디오, 노래방, 그 위에 스카이라이프 세탑 있고, 그 옆에 사운드바, 그 아래 제 모니터 똑같이 27인치 TV로 달아놨어요. 제가 오늘은 마스터 15인승 차량으로 제작된 차량 두 대를 보여드렸는데, 차량 색상, 뭐 안에 들어가 있는 저 색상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다르죠. 어차피 레이아웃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 레이아웃 안에서도 뭐 옵션에 따라서 약간 변동되는 부분 같은 경우 선택 가능하시니까 밴을 해야 될지 마스터 15인승을 해야 될지 고민하셨던 분들 잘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마스터 15인승이랑 밴 비교 설명 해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